소파방정환 선생님의 동화전집 과거 시험 문제. 옛날하고도 아주 먼 옛날 호랑이 담배 피우다 폐암에 걸려서 멸종이 되어가던 시절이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굉장히 어지신 임금님이 한 분 계시었습니다. 그 임금님께서는 행여나 잘못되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하여 항상 백성들이 살아가는 모양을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하여 보고 싶어 하셨습니다. 그래서 가끔씩 행인 같은 복장을 하고는 남의 눈에 띄지 않도록 백성들 틈에 끼어 거리를 돌아다니시고는 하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날도 행인 복장을 하고 가난한 사람들만 사는 듯 싶은 쓸쓸한 동네를 거닐려니까 어느 조그만 쓰러져가는 집을 지나치려는데 그 집에서 이상스러운 소리로 노래를 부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노래소리는 우습기도 하다가 울음소리 같기도 하고 도무지 종잡을 수 없는 노래였기에 임금님은 가깝게 가서 다 쓰러져가는 오막살이 집에 뚫린 창틈으로 가만히 들여다보았습니다. 창문 틈으로 가만히 들여다보던 임금님은 참으로 이상하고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펼쳐 보여졌습니다. 한 이십오, 육 세 정도로 보이는 아름답고 젊은 여자가 머리는 중처럼 빡빡 깎고 춤을 덩실덩실 추고 있고, 그 옆에는 삼십 세쯤 되어 보이는 마른 남자가 앉아서 눈물을 줄줄 흘리면서 우는 소리로 노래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참으로 이상하고 해괴하게 생각이 들어서 궁금한 마음으로 두 눈을 씻고 자세히 들여다본즉 그 남녀 옆에는 한 늙은 영감이 엎드려 흑흑 흐느껴 울고 있었습니다. 허허, 이것은 반드시 무슨 까닭이 있는 모양이다 하고 임금은 참다 못하여 그 다 쓰러져가는 이상한 집 대문을 열고 쑥 들어갔습니다. 여보시오, 나는 길 가는 사람이올시다만 물어볼 것이 있어서 들어왔습니다. 하니 아, 예, 예. 무엇이 궁금하신지요? 하고 젊은 남자가 대답하였습니다. 어, 길 가다 우연히 이 집에서 나오는 소리를 듣게 되었는데 울면서 노래를 하고 젊은 부인은 머리를 빡빡 깎고 춤을 추고 영감님은 엎드려 울고 있으니 그것이 어찌된 연유일까 궁금하여서 이렇게 실례를 무릅쓰고 들어왔으니 그 사연을 말하여 주실 수 있겠습니까? 하였습니다. 그러자 그 집의 세 사람은 모두 그가 임금님인 줄은 알지 못하나 지나가는 행인이라도 점잖고 귀하게 생긴 인물이라 의심할 것 없이 엎드려 울던 영감님이 일어나서 숨김없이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우는 소리로 노래를 부르는 것은 우리 아들이고 춤을 추던 머리 깎은 여자는 우리 며느리입니다. 나는 몸이 늙어 벌써 삼십 년 전부터 고치지 못할 중병에 걸려서 이날까지 마당에도 내려가 보지 못하고 앓고만 있는데 요사이는 아들까지 병이 들어서 돈벌이를 못하고 있습니다. 하, 그래, 우리 며느리가 여자의 몸으로 품삯을 팔아서 우리 부자를 먹여오기는 하였으나 약 한 첩 지을 돈이 없었답니다. 그런데 오늘 박물장사가 와서 우리 며느리의 머리카락이 좋은 것을 보고 하도 탐스러워 돈을 많이 줄 터이니 팔지 않을 터이냐 하기에 내가 안 판다고 하였건만 며느리가 우리 모르는 동안에 자기 머리를 잘라서 팔아버렸습니다. 그려. 그래, 그 돈으로 우리 부자의 약을 사온다고 하기에 약값은 장만이 되었으나 내 마음에 며느리가 하도 불쌍하여서 눈물을 흘리고 울고 있으니까 우리 아들이 효성스러운 사람이라 나를 위로하느라 노래를 부르는데 부르기는 부르지만 제 마음도 슬퍼서 그렇게 우는 소리로 노래를 불렀답니다. 그러니까 우리 부자의 마음을 위로하느라고 머리를 깎은 며느리가 그렇게 춤을 추고 있었답니다. 이야기하는 중에도 슬픔을 못 이겨 흑흑 흐느끼며 하는 말을 끝까지 듣고 임금님도 눈물이 흐르는 것을 금치 못하였습니다. 이야기를 들은 임금님은 세상에 이보다 더 마음이 착하고 효성이 지극한 사람들은 다시 없으리라 더할 수 없이 감복하였습니다.
정말로 감탄할 일입니다. 이렇게 효성스러운 사람이 만일 이 나라의 제일 높은 대신이 된다면 백성에게 얼마나 잘하고 좋은 본보기가 되겠습니까? 당신들이야말로 진정한 대신감이요. 하니까 세 식구는 눈이 휘둥그레지면서 아, 대신이라니요. 말도 안 되는 말씀입니다. 정말입니다. 당신 같은 이가 이 나라 대신이 되었으면 오죽 좋겠습니까? 옳지. 내일 모레 아침부터 대궐 안에서 큰 과거가 열릴 터이니 그날 가서 과거를 보아 대신이 되십시오. 하였습니다. 어, 천만에요. 저는 이제 간신히 편지나 한 장 쓸 줄 아는데 대신이 무슨 대신입니까? 아니요. 대신 노릇은 반드시 글을 잘해야만 되는 것은 아닙니다. 어쨌든지 그날 가서 보시구려. 문제는 아주 쉽게 날 것이요. 하고 임금은 아무쪼록 그날 과거를 꼭 보라고 친절히 권하고 그 집을 나와버렸습니다. 이상한 행인이 나간 후에 세 식구는 의론이 분분하였으나 모두 생각하기를 암만해도 그 사람이 보통 행인이 아닌 모양이니 그 말대로 과거를 보아보는 것이 좋겠다고 하였습니다. 다음 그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대궐 안에서는 큰 과거를 본다고 천하에 글 잘하는 학자란 학자는 모두 모여서 서울 장안이 벌컥 뒤집힌 것 같았습니다. 제각기 장원할 듯이 잘 차리고 건드럭거리면서 대궐로 모여 들어가는 학자들 틈에 더러운 해진 옷을 입은 그 울면서 노래 부르던 불쌍한 아들도 섞여 있었습니다. 모든 학자들이 가슴을 두근거리면서 무슨 문제가 나오려나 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윽고 문제가 내걸렸습니다. 주읍, 아비는 울고, 부가, 지아비는 노래 부르고, 부무, 아내는 춤춘다. 난다 긴다 하는 학자들도 아무리 고개를 이리 돌리고 저리 돌리고 하면서 궁리를 하여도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고 아무리 머리를 써봐도 알 수 없었고 생전에 배운 것을 다 생각해 보아도 아무 책에도 그런 것이 적혀있는 책이 없었습니다.
생각하다 생각하다 못하여 아무렇게나 써버린 사람도 있고, 아무것도 못 쓰는 흰 종이를 그냥 바치어 모두들 낙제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이상한 문제를 잘 알고 글을 잘 지어내 급제하여 뽑힌 사람이 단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임금님이 변장하고 민심을 살필 때 만난 세 사람이 그 모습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후 그 사람은 대신이 되었을 때 대신의 부인은 머리카락이 없다는 소문이 돌았으나 나라를 잘 다스리고 그 부인은 늙은 시아버지를 잘 봉양하며 행복하게 잘 살았다 하는 이야기 옳습니다요. <laughs>